와, 씨, 미쳤다.
내가 볼 때 이게 썸네일인데.
주세 형님, 이제 앞질러 가세요. 반갑습니다. 일상도전입니다. 여기는 김포공항이고요. 오늘 제주도 한라산 당일치기 산행을 가려고 이게 새벽부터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5시 40분. 한라산을 당일치기로 간 적이 없어서 오늘 되게 기대도 많이 되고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한라산을 당일치기로 갈 수 있을까라고 한 번쯤 생각을 하셨던 분들한테 제 영상이 좀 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라산 등산을 하고 목욕탕도 갔다가 사우나 한번 하고 제주도 고기까지 먹고 오는 그런 코스로 하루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아름다운 섬 제주에 도착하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아니, 우리 지금 아침에 먹어야 돼. 국밥 찾고 있어. 또 든든한 한 끼가 또 오늘 또 우리의 오전을 또 책임져 줄 거니까.
왜 가는 거예요? 일단 산에 안 가잖아.
안 가지.
왜 갔어요?
절대 안 가지. <laughs> 아, 콧물 나와. 어떻게 쓰면 벌써부터 지금 몸에서 거부 반응 일으키잖아.
2024년에 그 청룡의 기를 받기 위해.
아, 와, 나랑 마음가짐부터가 다르네. <laughs>
가 멈춘 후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또한 내리실 때는
네, 여기는 관음사 탐방로 입구고요. 지금 시각이 9시가 조금 넘어서 12시까지 삼각봉 대피소에 도착을 해야지 저희가 백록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3시간이 안 되는 시간인데 쉬지 않고 삼각봉 대피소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등산 오실 때 무조건 미리 예약을 하고 오세요. 저희도 2주 전에 예약을 했는데 사실 원하는 날짜가 오늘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시려면 미리미리 예약하시고 산행을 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라산을 가면서 윗세오름이랑 성판악으로는 가봤지만 관음사는 처음입니다. 근데 관음사를 선택한 이유가 응영이 강추했기 때문인데 왜죠?
저도 안 가봐가지고 가자고 한 거라. <laughs> 저도 성판악으로만 가봐서. 아, 여기가 경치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듣기로.
관음사 코스의 초반 루트는 평지고요. 처음에는 뭐 힘들거나 어렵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평일에 오니까 저희가 늦은 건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제 1km 왔네?
공기는 너무 좋은데 그만큼 더워서 잠바를 벗고 가겠습니다. Thank you.
조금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확실히 눈이 다 깔려 있거든요. 겨울 왕국이 시작됐습니다. 아직 나무나 이런 데는 상고대는 없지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아지겠죠? 기대가 됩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왜?
신났다.
어? 신났어?
텐션 올랐다, 정돈이 형.
이제 탐라 계곡 화장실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삼각봉 대피소까지 도착을 12시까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10시. 자, 보시면 일단 초입의 등산로는 비슷합니다. 난이도도 평이하고, 네, 조금 있다가 천국의 계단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때는 좀 많이 힘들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직접 한번 체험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형님이 이거 해줘 원희 형에도 나왔는데 뭐가 더 힘든 것 같아요, 형이 하기에는?
등산. 아, 축구는 나한테 공 안 오면 딴 데 가서 피해서 좀 쉬거나 해도 되는데 얘는 내가 안 가면 도착을 못 하잖아.
네.
아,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뭐라 해야 되지? 묵언 수행하기 딱 좋은 장소 같아. <laughs> 그건 꼭 말해줘야 돼. 산 처음 탄 사람들은 좀 연습 좀 하고 와야 돼. 화이팅!
와, 계단 뭐야? 야, 이제 시작이다. 야, 여러분, 이게 제가 아까 말한 천국의 계단인 것 같아요. 헬스장에서 맨날 천국의 계단을 타는데 뭐가 더 힘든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형님?
할 수 있겠지?
경돈 형은 어때요? 이거 보니까? 기분 좋죠? 자, 그럼 가보시죠. 우린 시간이 얼마 없어. 12시까지 가야 돼.
Let's go!
Let's go! Go!
높긴 높아 이거.
여러분, 여기 하체 펌핑 제대로입니다. 여기가 약간 관음사 코스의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와, 하체 펌핑 돼.
와! 진짜 허벅지 터질 것 같다. 아. 올라갈 때 땅만 보고 가십시오. 땅만. 풍경을 구경할 시간이 없습니다.
관음사 코스는 아까 그 계단 많은 그 구간 있죠. 거기가 터닝 포인트입니다. 그 이후로 이렇게 계속 오르막이에요. 우리 돈형 지금 힘들어가지고 계속 쉬고 있어요. 저도 힘드네요. 하지만 여유롭게 쉴 수가 없어요. 12시까지 가야 됩니다. 안 힘들죠? 갈만하죠?
어디?
인생은 어때요?
아, 힘드네요. 이 오르막길 보니까 거기 있잖아요. 민둥산 급경사 코스. 아, 거기도 무자비하게 진짜 45도로 계속 올라가는데 겨울 산행은 이게 눈이 푹푹 빠져요. 아이젠은 최후의 안전수단일 뿐이고.
여러분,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합니다. 삼각봉까지 2.3km 남았는데 지금 소요시간 보니까 2시간이 걸려요. 근데 저희가 지금 남은 시간이 1시간 20분입니다. 그래서 진짜 쉼없이 빠른 걸음으로 삼각봉까지 가야지 저희가 백록담을 볼 수 있어요. 와, 쫄린다. 좀 더 일찍 올걸. 1시간 20분 만에 2시간 거리를 돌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 건 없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내가 계속 처지니까 안 되겠어.
먼저 가요 그냥. 자, 여러분, 방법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응용 가방까지 들고 1시간 20분에 주파를 해야 됩니다. 천자봉 행군을 떠올리면서 1시간 20분에 주파를 하겠습니다. 가시죠. 뒤에 경치가 너무 좋긴 한데 지금은 경치를 볼 시간이 없습니다. 일단 도착을 해야 돼요. 아름다운 경치는 죄송하지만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나무들도 굉장히 높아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지만.
와, 목말라 죽을 것 같아, 재상아. 지금까지 물 한 모금도 안 먹고 왔어.
나는 이상한 거 없어요, 형님?
어?
나 봐봐요.
와, 미쳤다.
가야 돼, 가야 돼.
네.
시간이 없어.
네.
경돈이 형 가야 돼.
아, 힘들어.
경돈이 형 힘내야 돼. 가방 3개로 갈게요. 형 나보다 뒤처지면 안 돼.
아, 그럼.
나 가방 지금 다 들었어.
아, 미안하다.
가방 3개를 들고 삼각봉 12시 가겠습니다. 형, 가방도 없는데 가야 돼. 형 힘내야 돼. 형 자신을 믿어. 형은 할 수 있어. 지금 힘든 건 형 몸이 아니라 형 마음이야. 형 정신이야. 가자.
가자.
그나저나 저희가 가도 맨 뒤에 있는 도니 형이 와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형을 믿습니다. 올 거예요. 12시까지. 지금 한 35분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삼각봉까지 15분 남았습니다. 반 이상 줄였어요. 일단 저희는 갈 수 있는데 우리 도니 형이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아, 도니 형 와야지 갈 수 있는데 가방을 여러 개 메고 올라오니까 힘드네요. 어깨가 너무 아프다. 그래서 그만큼 운동이 돼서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삼각봉 도착해서 우리 도니 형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형 제발 와라.
자, 여러분 다행히 도년까지 무사히 삼각봉 대피소를 통과를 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왔어요. 20분을 남기고. 근데 또 이제 백록담 정상에서 하산 통제 시간이 1시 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바로 정상까지 올라가야 돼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저희가 아침에 출발할 때까지만 해도 날씨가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안개가 자욱해서 곰탕입니다. 곰탕.
그 뭐냐? 대피소 그 건물 보이잖아. 빨간 통 구금 박스인가? 그거 보이는 순간부터 왜 이렇게 가기가 싫어져?
형, 근데 한 가지 놓치신 게 있네.
정상정이 돼 있네. 뭐?
버리고 갈라 했는데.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미안했어. 아 이것 때문에 나 때문에 통과 못하면 어떻게 하지? 아 이게 마음의 짐이 괜히 무겁다고 하는 게 아닌가 봐.
그럼 뒤에 있는 다리를 먼저 통과하세요.
아 그럴까?
네, 여기는 형이 먼저 한번 통과해봐.
아 그러자.
네, 가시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지금 날씨가 안 좋은데도 방금 도니 형이 한 말이 맞아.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없어요.
아 이거는 직접 와서 보셔야 돼 진짜.
와. 아, 이거 좀만 잘 보였으면 난리 났겠다 진짜로.
내가 생각했던 그 view야.
네. 아, 형이 생각했던 view가 이런 안개예요?
바람 좀 불고 왜 그러면 땀 흘린데도 되게 시원하잖아.
네. 네. 근데 대신 지금 시야가 안 보이잖아요.
아 괜찮아.
날씨 요정이라면 형이 이런 거 괜찮다고 하니까 날씨가 이런 거잖아요 지금.
아 그래? <laughs>
아, 날씨 요정은 맞긴 한데 우리랑은 안 맞는 날씨 요정이다.
야, 근데 내가 지금 비 오는 거 내가 막아준 거야.
와, 뒤에 보세요 형, 뒤에 보세요.
어디?
와, 뒤에가 진짜 멋있다.
와. 아 이거는 딱 세 글자야.
뭐?
미쳤다. <laughs>
<laughs> 와, 너무 멋집니다. 이게 병풍처럼 옆에 딱 이렇게 산이 있는 게 조선시대 화가들이 그렸던 그 그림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와, 이런 거 보고 그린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얼마나 남았나
완전 겨울왕국이에요. 고도가 높아지다 보니까 눈도 많은데 녹지도 않고 얼음도 이렇게 결빙 구간이 있습니다. 아, 힘들다. 정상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뭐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눈만 있습니다. 확실히 산에 오니까 아, 너무 시원합니다. 아, 좋다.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도니 형이 나타났습니다. 55분 남았어요, 형. 정상까지 1.3km.
1.3km인데
와, 내 도가니
고도가 높아지니까 확실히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요.
고산증 걸린 것 같아.
뭐라고요?
고산증?
고산병이겠죠. 고산증은 뭡니까?
병보다 한 단계 낮은 게.
정상까지 1.3km 남았고요. 자, 이렇습니다. 아예 시야가 없어요. 그래도 가야 됩니다.
거짓말 조금 못해서 영화 히말라야 배경입니다. 경사도 미쳤죠. 아, 관음사는 그 천국의 계단 거기까지만 쉽고 그 이후로는 다 급경사예요. 오시려면 시간을 가지고 여유롭게 오셔서 중간중간 쉬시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눈 쌓인 거 보세요. 눈 쌓인 거. 하, 이 나무들이 너무 이쁘죠? 안녕하세요. 되게 크리스마스 트리 같네 이건. 곰땅 봄 미쳤다. 원래는 여기가 뭐가 보이겠죠? 뭐 바다도 보이고 제주 시내도 보이고 굉장히 멋질 거예요, 그죠? 여러분 이렇게 백록담에 도착했습니다. 아, 미쳤다. 저기 정상석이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줄이 너무 길어요. 백록담으로 온 게 10년 됐습니다. 여전히 최고고 한라산은 진짜 아름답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사악해서 네, 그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 온 걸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평일에도 인증샷은 어려워요. 원래 여기에 백록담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보이지 않네요. 어떠십니까?
와, 우박 장난 아니네.
자, 드디어 도착한 우리의 돈형.
아, 너무 뿌듯해. 사우나하고 흑돼지 먹고 싶다.
정상 통제 시간이 오후 1시 반입니다. 저희는 1시 반에 딱 마무리를 짓고 국립공원 관계자분이 오셔가지고 하산을 하라고 계속 말씀을 하셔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직 밥을 못 먹었어요. 좀 내려가다가 마땅한 공간이 나오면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 산에 온 것도 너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뒤에 있는 돈형이 완등을 했다는 게 진짜 뿌듯합니다. 아, 축구만 하는 형인데.
나 올 때 땅밖에 기억 안 나.
<laughs>
쉴 때도 땅 봤어. 백록담 와가지고 처음으로 고개 들었다.
등산의 고수가 아니면 시간의 여유를 갖고 오세요.
와, 씨, 미쳤다. 내가 볼 때 이게 썸네일인데. 와, 존맛해.
와.
한라산 썰매장이 개장했습니다.
아, 엉덩이 싫어. 다 왔다.
예.
살았다.
예. 우후. 아, 힘들었네.
아,
거짓말 안 하고 이제부터 하나도 안 힘들어.
관음사 탐방로 입구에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너무 좋았고요. 평일에 이렇게 연차를 쓰고 왔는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게 역시 겨울은 한라산이다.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우리 응형은 어떠셨어요?
한라산은 한라산이다. 그리고 오늘 게시한 저의 첫 스틱이 귀엽습니다. 오늘 경돈이 형도 새로 오고 셋이서 좋은 추억 만든 것 같아서 오늘의 목표는 2024년에 좋은 전기를 받아가자. 힘을 좀 받아간 느낌이 듭니다. 확실히.
등산은 팩이다. 정신력으로 이겨내면 올라갈 수 있다. 단 몸이 상하는 거 <laughs> 감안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힘듭니다. <laughs>
한라산 관음사 코스 너무 좋았고요. 다시 또 오고 싶습니다. 그래서 겨울마다 기회가 되면은 한 번씩 무조건 오려고 합니다. 저희 이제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목욕탕을 갔다가 저녁을 먹으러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한라산 꼭 겨울에 한번 오세요. 어때요, 형님?
행복하다. 오늘 제일 행복한 건 두 개야. 고기국수 먹을 때랑 생선 먹을 때.